안녕하세요. 농대나온 농대행님입니다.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이게 인생 토마토라고 이야기하실 정도로 딱 이맘때쯤만 찾으시는 대저 토마토라고 하는데요. 이게 보통 3월부터 5월까지가 대저 토마토 가장 제철이고요. 딱 1년에 두세 달만 수확되는 귀한 토마토다 보니까 이 시기에 정말 많이 찾습니다. 왜? 얼마나 짭짤한지 비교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 박스가 그 대전농협에서 출하된 전형적인 박스고요. 요 짭짤이는 만졌을 때 경도가 단단하고 당도가 좋다고 달달하다고 소문이 나 있지. 이게 실제로 부산 대저동 안에서도 전체 생산량의 딱 20% 정도만 적게 생산된다고 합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. 와, 이게 진짜 역시 대저 짭짤이 토마토. 달기도 달고 짭짤한 맛도 있는 게 이게 진짜 신기한 맛이거든요. 요 물에서 나오는 게 이게 짭짤한 맛도 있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단단해가 씹는 맛이 있어가지고 1년 내내 만날 수 있는 토마토가 아니라 1년에 딱 두세 달만 만날 수 있는 아주 귀한 토마토고요. 짭짤이 토마토 꼭 제철일 때 한번 드셔보세요.